이걸 왜 사십 년짜리의 랜드마크를 못 만들까요? 여기 두 가지만 이으면 되는 거예요. 가장 중요한 거는 포항이라든지 울산이라든지 경남 그쪽에 항공산업하고 중심지를 할 수 있는, 다시 말해서 이걸 지원할 수 있는 머리산업 한다는 거야.
네. 그렇죠. 알앤디 연구단지를 만들어야 되죠.
그렇지.
그렇죠.
그래야 혁신 모빌리티를 만들자는 것이 일 번이에요.
그렇죠.
그 다음 두 번째, 석대 화훼단지가 이렇게 클 필요 있겠어요? 이렇게 자리만 차지하는 것도 아니고 이걸 연구단지를 해가지고 제 생각에는 한 오천 만 평만 해가지고 들어올 업체만 충분히 한다면은 여기에서 우리가 생각도 못할 오 차 산업까지 다 할 수 있다.
만평 이내로. 예. 오차뿐만 아니고 하나의 관광 명소가 된다니까요. 하회 명소가 된다고 생각해 보세요.
니 아직도 모르나? 부산, 경남, 휴대폰, 인터넷 치대 지원, 통신생활 아이가 일오이이 일칠팔사 바로 전화해봐라이.
통신의 모든 것, 슬기로운 통신생활.
네, 저 방금 말씀드린 대로 잠깐 우리가 옮겨서 여기는 참 많은 얘기들이 많이 나올 수밖에 없고, 여기 이 큰 하회단지와 제이 센텀 부지의 그 핵심이기도 한데, 이게 사실은 공사도 중요하지만 여기 계신 분들에 대한 부분을 어떻게 처리를 하느냐가 상당히 중요한데, 너무나도 많은 지금 아픔을 가지고 계신 것 같아요. 어떤 아픔이 제일 크십니까?
아무래도 석대 화훼단지는 두 가지인데, 하나는 오랫동안 부산이냐 랜드마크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한국에서는 몇 안 되는, 어, 제일 큽니다.
제일 크죠, 사실은.
사십 년 동안 이 산업을 이끌어왔다는 거 하나하고, 두 번째는 이분들이 갈 데가 없어요.
아,
이분들이 갈 데 없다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분들이 그 땅 주인일 수도 있고 임대한 분들이 있잖아요. 그 땅 주인하고 임대했던 분하고 또 이해관계 또, 또 달라요.
그렇죠, 그렇겠죠.
땅 주인은 보상만 해주면 가겠다.
그렇죠.
그런데 이거 갈 수 없는 이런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거 두 가지 고통들을 같이 있는 거예요. 계속 희망 고문을 땅 주인들은 가져야 되지만 이 임대해가지고 사업을 하는 사람들은 갈 데가 없는데 계속 보상을 줄 테니까 보상 금액이 턱없이 턱없이 모자라니까 말도 안 되는 금액으로 쫓아내려고 하니까 그에 대해서 불안해가지고 영업을 할 수 없는 그 행위들과 자기를 보는 눈들을 대우를 안 해준다는 거죠.
그렇죠, 모자라죠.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이 자기를 참을 수 있는 자존심과 또 영업의 계속 다운될 수밖에 없는 그 상황들이 어, 나로 하여금 너무 힘들게 만들어주는 거죠.
아니, 근데 사실 보면 이 부산시도 그렇고 보면 풍산 눈치만 봐요.
어, 어, 그렇지.
지나 어디나 꼼짝 못 해가지고 그렇게 하면서 뭐 이거 보니까 보상금이 사람들이 상상을 못할 정도로 이게 시시하면서 그저 엄청나게 부르는 게 값이라고 뭐 이럴 정도로 하고 있는데, 그 사람 있는 사람들은 시시하고 말도 못하고 왜 정말 챙겨야 될 분들은 못 챙기는 게 너무 안타까운 것 같다, 그죠?
음, 음, 음. 아, 그 금방 말씀 참 잘하셨는데 챙겨야 될 사람 안 챙기고 안 챙겨야 될 사람 챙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풍산은 그린벨트 해제됐기 때문에 얼마나요?
자기는 뭐 시간만 지나면 노다지 이거예요. 가면 갈수록 땅값 올라가는 거 아니, 아닙니까? 근데 진작 이 법의 보호를 하고 힘을 만들어야 될 건데 이 법적 근거가 없다는 단 하나의 이유만으로 이 사람들 계속 이거 어떤 희망을 주고 이 메시지를 줘야 될 행정당국은 그에 대해서 전혀 뭐 메시지 안 어? 보상한 이거는 나가라 이렇게만 계속 공사에서 계속 강요를 하고.
말씀드렸다시피 진짜 이거 성의가 없는 것 같아요. 이게 지금 소통해야 될 어떤 기관이나 이런 데들이.
저쪽 있잖아요. 저 그때 현실 보상 없이 뭐 쫓아내는 도시공사, 반감만 하는 부산시장, 이렇게 플랜카드가 곳곳에 다 붙여져 있는 거예요.
제가 한번 더 읽어드릴게요. 현실 보상 없이 쫓아내는 도시공사, 반감만 하는 부산시장. 아니 근데 부산시장은 진짜 여기가 풍산밖에 없는 줄 아는 것 같아. 진짜 풍산 풍산 물론 중요하죠. 하지만 진짜 그 사람들은 대기업이잖아. 사실 우리 다 알잖아요. 그린벨트 들어와가지고 그 땅이 지금 수십 배 수백 배 올라가지고 그냥 재벌 기업 만들어 놓은 거잖아요. 근데 아직 근데 이 영세분들은 너무나도 아직도 힘들어 하시잖아요. 계속 계속 계속. 여기에 대한 생각이 없는 건가?
그러니까 그런 거죠. 풍산은 사실은 국가 전략 산업이기 때문에 국가 정부하고 밀접한 관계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어떤, 그래 어떤 정부가 어떻게 하든 간에 제가 그때 국회의원 할 때도 국방부하고 긴밀히 협, 협의를 하면서 그쪽에 그린벨트 어, 조건 해제할 때 이끌어냈던 내용들이 그쪽 이전지가 일정도 결정이 됐기 때문에 가능했던 건데, 그 안에 어, 금방 이야기했던 이런 업체들 하에 단지도 이걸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 완전히 달라져요.
겁먹어서 그런가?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를 들면 노량진 시장이나 부산 자갈치 시장 같은 경우는 명물이 되잖아요.
그러니까요.
이걸 왜 사십 년짜리 랜드마크를 못 만들까요? 이걸 왜 사십 년짜리 랜드마크를 못 만들까요? 그 생각을 계속 이 사람을 쫓아내고 쫙 정비해가지고 뭐 새로운 걸 엮고 이거는 보기 안 좋은 거 바깥에 빼내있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거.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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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이게 왜 보기 안 좋은 거예요? 우리 자랑거리지.
자, 그래서 최고의 제일 활성화될 수 있는 이 화훼단지를, 자, 국제적인 화훼단지를 만들 수 있는 거를 지금 실제로 좀 생각하시는 건 이 센텀 이지구에 현대화된 그 화훼단지를 만들겠다는 거죠.
예, 맞습니다. 이걸 저도 이제 고민을 많이 하고 있는데, 이 센텀 안에 무엇을 어떤 기업을 어떻게 하겠다는 것들이 발전적인 이거 비전들이 지금 부재하고 있어요. 그리고 좋은 거는 부산시장에서 그 강서에서 이야기했던 거, 저 동구에서 이야기했던 거, 모든 것들을 그 시장도 이야기하고 대통령도 이야기하니까 중복, 중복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여기 두 가지만 이으면 되는 거예요. 가장 중요한 거는 포항이라든지 울산이라든지 저쪽에 비행기 하는 그 경남 그쪽에 비행기 도시 항공산업하고 중심지를 할 수 있는 이쪽 위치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 다시 말해서 이걸 지원할 수 있는 머리 산업.
그렇죠. 아, 그러니까 알앤디 사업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런 머리, 머리 산업을 여기 연구소를 가져와가지고 지원하는 역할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예. 그렇죠. 알앤디 연구단지를 만들어야 되죠.
그렇지.
그렇죠.
그래야 혁신 모빌리티를 만들자는 것이 일 번이에요.
그렇죠.
그 다음 두 번째, 석대 하위단지가 이렇게 클 필요 있겠어요?
이렇게 자리만 차지하는 것도 아니고 이걸 연구단지를 해가지고 이게 한 위치가 한 삼만 평 정도 될 건데 그렇게까지 클 필요 없어요.
그렇죠.
제 생각에는 한 오천 만 평만 해가지고 들어올 업체만 충분히 한다면은 여기에서 우리가 생각도 못할 오 차 산업까지 다 할 수 있다.
만평 이내로. 예. 오 차뿐만 아니고 하나의 관광 명소가 된다니까요. 하회 명소가 된다고 생각해 보세요. 세계적인 하회 명소가 된다는 거는 어마어마한 거죠, 사실은.
특히 이분들하고 또 접촉을 해보니까 외국에서 수입하는 가격이 너무 이제 저렴하게 들어오니까 경쟁력을 잃어버린다 하더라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거 이제 계속 해야 될 건가 안 해야 될 건가 지금 고민을 하던데 그 부분까지도 정부에서 지원을 할 수 있는, 그러니까 너가 알아서 살아 이렇게 할 수는 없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그거는 사십 년 동안 이 산업을 형성해 왔기 때문에 한 단계 점프를 해가지고 새로운 산업으로 만들어줄 수 있는 국가가 연구소 기능을 부여를 하고 무이자를 줘가지고 계속 그 독려하고 새로운 편의시설을 해가지고 하나의 해운대가 자랑할 수 있는 산업으로 부산시가 양성을 하려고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걸 나는 이 안에 잡아야겠다는 뜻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연구 기능을 여기서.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시민들한테, 우리 특히나 우리 해운대 을, 우리 지역 구민들한테 나는 이건 하겠다라는 거 한번 약속 한번 하시죠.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해운대가 더 큰 해운대가 되고 더 큰 부산시가 될 수 있다면 가장 전국에서 잘 알고 있는 게 해운대 아닙니까? 해운대는 해수욕장만 있는 해운대가 아닙니다. 그리고 더 젊은이들이 올 수 있는 이 센텀이 우리한테 기적적으로 남아있는 겁니다. 그 내용을 잘 준비해서 잘 비전을 마련해가지고 잘 소통해가지고 멋있는 청년들이 모이는 좋은 기업들이, 혁신 기업들이 모여들 수 있는 이 센텀을 제가 꼭 만들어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센티비 부산 바꿔야 바뀐다.
부산 바꿔야 바뀐다.